8,000km 정도 뛰었기 때문에 엔진 오일을 갈고 있습니다. 이쪽이 조금 찜찜했었는데 아내가 와서 괜찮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냥 했습니다. 약간 타이어가 바깥쪽으로 나왔죠. 이쪽은 perfect하죠. 이게 사실은 safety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마침 날씨가 영상이라서요. 물론 이제 체감은 영하지만은 그래도 Celsius는 영상 1도가 되겠습니다. 그 자동차 명장께서, 그분도 유튜버죠. 이 엔진 오일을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drain 하는 거, drain을 대충 하고서 끝내는 거는 엔진 오일 수명을 단축시킨다 그래가지고 지금 머리카락 두께, 실 두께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아직도 drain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30분, 40분 정도는 빼려고 마음 먹고 일을 시작을 했죠. 카센터에 맡기면은 이렇게 정성껏 해 줄까요? 그 사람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호이스트에 올려가지고 오랫동안 닦고 빼고 이럴 수는 없는 게 현실입니다. 이 캡은 브레이크 클리너로 한번 닦고, 이 게이지 dipstick도 닦고, 그 다음에 이 필터 소켓 부분은 닦진 않았습니다. 이 부분은 아무래도 브레이크 클리너 chemical이 들어가면은 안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 부분은 벌써 엔진 오일이 묻고 들어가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요. Drain plug는 이 독일 차다 보니까 European 차라서 그런지 좀 틀리죠. 이게 사실은 새 건데 먼저 undercoating을 제가 하면서 이렇게 시커멓게 묻었는데 새 겁니다. 그리고 요 사이즈, 이게 제일 큰 사이즈인데 좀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. T50. 안 그러면은 차 밑에 들어갔다 나왔다 두 번을 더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에 남깁니다. T50. Breakfast하고 커피를 마시는 동안 이렇게 빼고 오일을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30분 경과가 됐는데 아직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거의 안 나오네요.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마저도 조금이라도 더 나올 수 있도록 위에서 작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일 필터를 조일 때 18풋 파운드로 조여야 되기 때문에 18풋 파운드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20에서 2가 빠지죠. 18풋 파운드로 맞췄는데요. 엔진오일을 열어서 좀 손가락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요. 이 필터 이 가스켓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 rubber ring에 좀 발라줘야지 됩니다. 안 그러면은 다음에 제거할 때 매우 고생을 하겠죠. 필터를 먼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엔진 오일이 drain 되고 있겠죠. Drain plug는 22 풋 파운드가 되겠습니다. 20, 20, 여기 있죠. 22파운드에 맞췄습니다. 자, 한번 이제 그만 빼고 막아 볼까요? 한 통 가지고 약간 남기 때문에 조금은 흘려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닦이면서 저렇게 다시 내려오고 있죠. 색깔이 조금 연해졌네요. 자, 플러그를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른쪽이죠. 이렇게 돌려서 22 풋 파운드면은 정확하게 10kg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힘을 안 가해도 되죠. 자, <clears throat> 한 번 더. 됐네요. 됐습니다. 자, 밑에 작업은 완전히 다 끝냈네요. 마지막으로 엔진 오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. Synthetic 오일 캐스트롤입니다. Liqui Moly가 좋은데 그거 좀 못 사놨어요, 미리. 그래서 급한 대로 있던 이 유로카죠, European. 자, 거의 다 넣으면 됩니다. 한 300ml 정도 남기고 다 넣으면 됩니다. 한 번에 정확하게 넣네요. 이 턱까지가 max인데요. 자, 시동을 한번 걸어 볼까요? 아주 조용하네요. 엔진 소리가 매우 안정적입니다. 아, 좋네요. 또 다른 7,000km 시킨 다음에 갈도록 하겠습니다. RPM이 1분도 안 돼서 바로 떨어지네요. 다 했습니다. 좋네요.